자, 우리 이제 전반적으로 와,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를 뿜었기 때문에 우리 팀에서 목소리가 가장 큰 사람 하나, 둘, 셋! 지금부터 간단하게 목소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목 좀 한번 풀어보세요. 목 좀, 예, 목 좀. 예. 하나, 둘, 셋. 네! 오, 이 사람은 그냥 통과. 네. 목소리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자, 목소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와, 박수 부탁드려요. 자, 이야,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왜 웃어요? 약간 수줍어서 지금, 네, 수줍어서 가볍게 야 해보세요.
야.
야.
야. 야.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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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일단, 여기까지. 야! 지금부터 자리 셔플 하겠습니다. 자리를 지금부터 셔플해주세요. 잠깐만, 어디로 가려고 했어요?
말 끝으로 가갖고.
비겁한데, 아, 준비. 양치했어요? 네? 양치질 했어요? 네. 준비, 시작! 와, 우리 친구 통과. 뒤로 가겠습니다. 뒤에 일단 대기해 주시고요. 와, 박수 부탁드려요. 이야, 우리 강원대 삼척 캠퍼스 학생들 대단합니다. 아, 탈락! 아, 과연 어떤 조가 또 끝까지 뒤에 살아남을지 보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자, 우리 여학생 통과 들어가시고요. 자, 갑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팀이 살아남을지 보겠습니다. 시작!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아우, 박수 주세요. 이야. 남은 팀 너무 잘했기 때문에 각 팀에게 제가 3만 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이야, 박수 함성! 와우. 대단합니다. 역시 우리 강원대학교 학생들 챌린지 한번 할래요? 네? 챌린지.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른 거 어떤 거요? Zero Two. 이 친구 정말 예, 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2조 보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시작!
와! 야, 여기까지. 야! 10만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걸그룹 댄스 할 수 있다. 제가 볼 때는 아까 시작하기 전, 네, 어디요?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2조가 끼쟁이들이 많아요.
저 띵띵땅땅 하겠습니다.
띵띵땅땅! 와, 박수와 함께 2조의 띵띵땅땅 만나보겠습니다. 음악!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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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야, 엄청난 용기와 열정. 이렇게 제가 저도 박수 보내, 이야, 저렇게 카메라에 대고 9위까지 하는 저 여유. 과연 어떤 팀이 1등을 할지 계산이 안 될 정도로 많아요.
잠시만요. 계산이 안 돼가. 꼴찌입니다.
1등은
118만 원이요.
118만인데 지금 1등이 되겠습니다. 현재 1등이고요.
4조 166점이요.
166만! 현재 1등. 와, 1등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꼴찌입니다.
자, 몇 점이에요?
16만 점입니다.
16만. 자, 몇 점이죠?
31만.
네, 패스하겠습니다. 1등은? 아! 1등은 4조! 와, 고생하셨습니다.
전기공학과 20학번 이동균이라고 하고요. 저희 조원들이 너무 잘 해줘갖고 네.
와!
저는 한 게 없습니다.
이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야, 이런 겸손한 대답까지 고맙습니다. 우리 4조에게는 준비되어 있는 선물, 이거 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선물, 이렇게 인형도 있습니다. 와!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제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물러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강원대학교 삼척캠퍼스 2023년도 1학기 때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너무나 반응도 잘해주시고 해서 제가 큰 에너지를 얻고 갑니다. 오늘 재밌었죠? 네! 재밌었죠? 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